그래서 빚투라는 말이 만들어지는 것까지는 정말 이해를 할 수 없는?
어, 연예인의 가정사가 밝혀지는 건 아니라고 본다는 의견이 대세적인데,
어, 이번에 시작된 빚투라는 게 어, 빚투를 어, 빚투를 한다고 하나? 뭐 합니다라고 말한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 안 하는 건 아니, 이해 못 하는 건 아닌데
연예인이 자기가 한 게 아니라 가족이 한 건데 너무 연예인한테 연예인이라고 좀 너무 뭐라고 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
나는 그 빚투라는 용어 자체가 미투 운동을 바꿔서 말하는 거잖아. 근데 나는 그 용어가 약간 적절치 못하다고 생각을 하거든.
사생활이라고 생각하는데 연예인이라는 이유만으로 너무 질타를 받고 그다음에 네 가족 일인데 왜 네가 몰랐어? 하면서 엄청 이상한 프레임을 씌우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
일단 연예인들을 대상으로 빚투를 하는 거에 대해서 약간 가정사가 밝혀, 밝혀지면서 사실이 아닌 경우가 지금 나타나고 있잖아. 그래서 그거는 좀 용어가 좀 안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,
그 어찌됐든 본인이 아니라 가족이 저질렀다고 해서 본인인 공인한테까지 그런 직업적인 부분에서까지 피해를 줄 정도로 어, 난 그게 그, 그들의 잘못인지는, 연예인들의 잘못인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.
근데 피해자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 가해자의 자식이나 가족이 돈 많이 버는 연예인인데 뭐 돈을 갚지 않는다면은 굉장히 기분 나쁠 거라고 생각한다.
그래서 연예인도 너무 가족 일에 자기가 몰랐을 수도 있는데 뭐 알았다고 하는데 자기가 해결할 수 없는 부분이었을 수도 있고
그 마이크로닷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보면은 그 연예인의 경우는 부모님의 그 사기친 덕, 사기? 사기의 그 덕으로 호의호식하면서 살아왔잖아. 그거에 대해서는 그 비록 그 보- 사기친 본인은 아니지만은 그 돈을 가지고 자신이 그걸 누렸으니까 책임을 져야 하는 문제라고 생각해.
계속 이렇게 하면은 연예인들도 함부로 아무것도 못하는 진짜 감옥 생활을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어서 좀 이 상황은 정말 안 좋은 상황이라고 생각해.
빚투를 말하는 절박한 심정의 사람들도 이해는 되고, 그래도 본인이 저지르지 않은 일에 대해서 책임을 강요당하는 그런 사회적 분위기가 좀 나는 아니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어.